그룹 블랙핑크가 오는 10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관객 150만 명 규모의 월드투어를 개최한다. Issue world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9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 북미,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 총 4개 대륙 도시 공연 정보가 담긴 블랙핑크의 월드투어 Born Pink 포스터를 공개했다. 포스터에 따르면 월드투어 1차 지역은 26개 도시로 블랙핑크는 36회차 공연을 연다. 이들은 오는 10월 15에서 16일 서울을 시작으로 북미의 댈러스, 휴스턴, 애틀랜타, 해밀턴, 시카고, 뉴요크, 로스앤젤레스에서 공연한다. 이어 런던, 바르셀로나, 쾰른, 파리, 베를린, 암스테르담에서 유럽 투어를 이어간 뒤 내년 1월부터 6월까지 방콕, 홍콩, 리야드, 아부다비, 쿠알라룸푸르, 자카르타, 가오슝, 마닐라, 싱가포르, 멜버른, 시드니, 오클랜드 등에서 현지 팬들과 만난다. 특히 1차 포스터에 and more라는 문구가 더해진 만큼 앞으로 공개될 공연 지역에 대한 궁금증이 커진다. YG 측은 아레나뿐 아닌 스타디움 투어를 설계하고 기획했다며 각 분야 최고의 스태프들과 최고의 공연을 만들기 위해 힘을 모아 노력하고 있다고 포부를 밝혔다. 블랙핑크 또한 소속사를 통해 선공개곡부터 정규 앨범 그리고 투어 소식까지 연달아 전하게 돼 행복하다며 우리 블링크에게 항상 감사하다. 팬들을 하루빨리 보고 싶다고 전했다. 블랙핑크 월드투어 Born Pink 공연장 정보와 티켓 예매와 관련된 사항은 블랙핑크 월드투어 공식 홈페이지에서 공개될 예정이다. 한편 블랙핑크는 오는 19일 오후 1시 정규 2집 선공개곡 Pink Venom을 발매한 뒤 오는 9월 정규 2집을 발표한다. 이와 관련해 사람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